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는 구, 비씨는 팔, 씨디는 육, 디에이는 오 이고 각 C가 구십 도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보지. 됐어? 자, 넓이를 물어보는데 일단 크게 사각형을 우리가 삼각형으로 잘라서 생각해야 돼. 맞지? 그럼 이렇게 잘라보면 위에 삼각형 하나, 밑에 삼각형 하나 나오지. 자, 밑에 삼각형이야 밑에 직각이니까 팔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은 바로 나오는데 위에 삼각형은 어떻게 구할래? 자, 우리는 양변과 끼인각을 알면 되겠지. 그럼 끼인각을 어떻게 할까? 이 변과 이 변과 나머지 변, 세 변의 길이가 있으면 우리가 뭐 각을 구할 수 있으니까 요 변의 길이는 구할 수 있지. 어떻게? 육, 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은 십의 제곱이거든. 맞지? 그래서 이 변의 길이가 십이야. 그럼 저기 있는 변의 길이가 십이지. 맞지? 여기가 십. 그럼 이를 통해서 어디 A에 대한 각을 구할 수 있다고. 됐지? 자, 풀어보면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우리가 얼마? 십의 제곱이고 이 값이 얼마? 비디의 제곱이라고. 따라서 비디의 길이라고 하는 게 십이지. 자, 이를 통해서 우리는 뭐? 일단 A 각을 구하기, 구해야 돼. 이래서 코사인의 A 값을 구해야겠지. 코사인의 A 값은 양변 구하고 오가 주인공이라고. 이에 구 곱하기 오에 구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의 제곱을 써버리면 A 값에 대한 코사인의 값이 나오겠지. 그럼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오에 구, 구 팔십일 더하기 오 이십오 마이너스 십의 제곱은 백이 되지. 맞지? 그럼 팔십일 더하기 이십오는 육이고 백육이네. 그래서 위에 값은 백육에서 백을 빼버리면 육만 남을 거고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오일 거라고. 맞지? 자, 그러면 약분을 해보면 되지. 맞지? 삼, 이, 육, 삼, 삼은 구, 그 다음 이, 이 약분되고. 그래서 삼, 오, 십오분의 일이네. 맞지? 코사인 A가 코사인의 A라고 하는 게 얼마? 십오분의 일인데 우리가 필요한 건 사인 A지. 이를 통해서 사인 A. 맞지? 자, 코사인의 A라고 하는 게 십오분의 일인데 이를 통해서 사인 A는 원래 정석적으로는 C의 제곱 플러스 S의 제곱은 일이다라는 정보를 쓸 거라. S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C의 제곱. 그래서 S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얼마? 십오의 제곱분의 일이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십오 제곱은 이백이십오지. 이백이십오분의 일. 그래서 위에는 얼마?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분의 이백이십사가 된다고. 사인. 맞지? 그러면 사인 A, 사인의 제곱 A니까 사인 다시 루트에 이백이십오 하면 밑에는 십오가 될 거고 루트에 이백이십사야. 이백이십사는 소인수분해 해봐야겠네. 이백이십사 그러면 이, 일, 일, 이 백십이 맞지? 백십, 백이십일, 백십이는 그냥 뭐 이로 한 번 더 해야 되지. 이, 오십, 이, 육, 십이 맞지? 사로 한 번 더 되네. 사에서 사, 사, 십육 맞지? 그럼 이, 칠이고 그럼 사, 사, 십육 얘가 얼마? 십육 곱하기 십사야. 그래서 십오분의 십오분의 사 루트 십사라고. 맞지? 그래서 이렇게도 적용이 가능한데 우리는 뭘로 쓸 수도 있어? 또는 코사인 값이 바로 나오면 그냥 바로 뭐 좌표평면상에서 표현을 해버리라는 거지. 좌표평면상에서 지금 A라는 값이 보면은 예각이지. 예각.
맞지? 자, 그럼 코사인 A가 십오분의 십오분의 일이니까 어차피 우리가 뭐 예각이니까 구십 도 안으로 들어갈 거고, 맞지? 여기 얼마? 여기가 십오고 코사인은 뭐 반지름분의 x좌표야. 그래서 여기가 십오면 여기가 일이거든. 그리고 여기는 아까 루트 십오의 제곱에서 일을 빼는, 맞지? 루트 십오의 제곱에서 일을 빼버리면 루트 이백이십사였거든. 루트 이백이십사는 십육 곱하기 십사. 그래서 아까 사 루트 십사. 사가 되었지. 그래서 그냥 여기서부터 sin A라고 하는 거 얼마? 십오분의 사 루트 십사로 바로 쓸 수도 있다라는 거지. 이 번으로. 그럼 이를 통해서 이제 뭐를 해? 우리는 넓이, 넓이라고 하는 건 크게 보면 위에 일 번 넓이하고 이 번 넓이가 있지. 이 번 넓이는 바로 나와. 맞지? 자, 일 번 넓이하고 이 번 넓이인데 이 번 넓이는 얼마? 이분의 일에 팔 곱하기 육. 맞지? 일 번 넓이는 이분의 일에 구 곱하기 오 곱하기 sin A라고. 맞지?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 값을 각각 뭐 구했으니까 여기 가지고 가면은 왜 우리가 sin A 값을 이제 넣어보면 되거든. 자, 위에 일 번은 이 번은 사, 사, 육이 이십사가 되고 얘는 이분의 일에 구 곱하기 오 곱하기 sin A 자리 얼마? 십오분의 사 루트 십사를 쓴다라는 거지. 그치? 그럼 이하고 사하고 약분하면 이가 되고 오하고 십하고 약분하면 삼, 삼하고 구하고 약분되면 삼. 맞지? 그래서 남은 게 삼이 육 루트 십사라고. 맞지? 따라서 둘을 더해버린다라고 하는 건 이십사 플러스 육 루트 십사, 육을 묶어버리면 사 플러스 루트 십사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답은 어, 이십사 플러스 그냥 묶으면 돼. 이십사 플러스 육 루트 십사, 이십사 플러스 육 루트 십사. 따라서 뭐 답은 사 번. 됐나? 됐지? 끝.